이 매물은 현재로서도 굉장히 좋은 매물이지만 부동산의 가치가, 가격이 더 증대할 수 있는 투자성도 상당히 좋은 그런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컷에서는 매물 현황 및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 006번이고요. 경남 남해군에 위치한 빛담촌 펜션 단지 내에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부지 면적은 720평 정도이고요. 연면적은 69평, 근령은 지금 5년차에 접어들었고요. 난방은 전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향은 모든 객실이 남향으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용도 지역 지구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자, 특징 및 장점에는 첫 번째로 남해군 빛담촌 내 최상부에 위치한 그런 신축 펜션이 되겠습니다. 객실은 총 8개의 실이 있고요. 두 번째 특징으로는 유휴토지가 지금 한 400평 정도 남아 있는데요. 추가 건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유명 관광지에 인접하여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해지킴이가나안부동산TV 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남해에 소재한 남해 중에서도 여러분 펜션으로 가장 유명한 빛담촌 펜션 단지 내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오늘의 매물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부를 보여드리기 전에 펜션의 외관, 경계 이런 것들을 먼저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보시면 펜션이 두 개의 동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대지는 720평 중에서 펜션 부지로 300평 정도가 전환되어 있고, 나머지는 지금 빈 땅이라서 펜션의 동을 하나 더 늘릴 수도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펜션 진입로에 서 있는데요. 저희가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빈 땅이 있는데 지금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차장 굉장히 넓은데요. 주차장 끝부분으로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주차장도 뭐 바다 전망이, 야, 저거 배가 큰데요. 제가 남해에 사는 사람인데 저렇게 큰 배는 <laughs> 우리 동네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이쪽은 큰 무역선들이 막 지나가네요.
예, 바다는 뭐 오늘 좀 아쉬운 건 날씨가 아직 안개가 좀 덜 걷혀 갖고요. 아침 조금 이런 시간에 저희가 나왔는데 안개 때문에 시원한 남해 바다가 영상에 잘 안 담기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할게요. 예, 저쪽에도 또 큰 배가 움직이고요. 이쪽 주차장을 예, 둘, 넷, 여섯, 여덟. 예, 뭐 주차는 충분히 주차장이 넉넉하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뭐 주차장에서 바라보는 남해 풍경도 대단합니다. 자, 빛담촌 마을에서 가장 상층부에 위치하고 있어서요. 바다 조망은 영구히 누리실 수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큰 배 두 배가 지나가는 저쪽이 바로 여수인데요. 저기가 안개가 안 낀 날이면 여수가 손에 잡힐 듯이 가장 가깝게 이렇게 한 5km 정도 되거든요. 보이는데 오늘은 안타깝게도 안개 때문에 여수의 풍광은 영상에 못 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산이 있는데요. 이 땅들이 뒤에 있는 소나무 있는 경계까지 대략 한 400평 정도 주차장을 포함해서 현재 부지가 남아있는 상태고요. 펜션의 총 객실수는 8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그 중에 주인분께서 두 개 동을 관리동으로 활용을 하시고요. 현재 숙박에 이용하는 객실은 6개 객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객실마다 사이즈나 구조들이 약간씩 틀리기 때문에 <coughs> 가능하면 영상을 6개 객실을 다 담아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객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창고가 앞에 깔려 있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기장이 쳐져 있네요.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들어오시면 좌측으로 이렇게 주방 싱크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일반적으로 있는 펜션에 있는 비품들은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밑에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 네. 예쁘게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커플룸이 되겠는데요. 좀 특이한 게 수전이 바깥쪽에 나와 있네요. 자, 화장실도 한번 봐야 되겠죠? 네, 여기 커플용의 스파가 설치되어 있네요.
화장실 관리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보면 여기 조그만 커플용 식탁도 놓여져 있고요. 뭐 창이 이쪽도 있는데요. 이쪽으로 바라다 보이는 바다. 계속 안타깝네요. 오늘 날씨가 좀 안개가 덜 걷힌 게 바다 조망이 손에 잡힐 듯이 잘 나오는데요. 이뿐만 아닙니다. 여기도 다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보시면요. 이게 다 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laughs> 한 면 전체가 창으로 되어 있고요. 그것도 모자랐어요. 여기서 보시면 이쪽이 여수 방향입니다. 여기 방에 침대에 앉아서 여수의 밤바다를 다 구경하실 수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는데요. 안개 때문에 오늘 아쉽습니다. 자, 이 침대도 꽤 고가의 침대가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뭐 내부도 아직 5년차 운영 중이시라서 깨끗한 상태로 두 부부가 잘 운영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객실로 이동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펜션의 뒤쪽은 이렇게 녹음이 풀어져 있는데요. 뒤에는 산이 있고 반면에는 또 바다가 있어서 아주 좀 재밌는 그런 펜션인 것 같아요. 자, 다음 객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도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바다 풍경, 남해 바다 풍경을 한번 보고 <clears throat> 다음 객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펜션에서 가장 적은 객실입니다. 여기 가장 적은 객실인데요. 보시면 여기도 역시 화장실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네, 커플 두 분이 앉을 수 있는 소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의 화장대도 저쪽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요. 네, 이쪽이 주방. 예, 여기는 식탁도 남해 바다를 바라보면서 식사할 수 있도록 식탁 배치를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여기 침대가 있는데요. 침대 너머로 여수의 바다가 쫙 펼쳐집니다. 네, 뭐 어디에 눈을 돌리건 영구적으로 바다 조망권이 확보되는 그런 물건이겠습니다. 자, 또 다른 룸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객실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딱 들어오니까 좌측에 꽤 큰 스파 시설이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네, 화장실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불을 끄고요. 여기도 뭐 제일 좋은 거는 역시 남해 바다입니다. 남해 바다고요. 밖으로 나가면 예, 발코니에 여기서 바다를 손에 잡힐 듯한 바다를 앞에 두고 맛있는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전체적으로 방 분위기는 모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젊은 커플들이 좋아하는 화이트 톤에 네, 또 치장백돌을 사용해서 굉장히 현대적인 감각이 나는 그런 펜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이쪽에 주방에도 충분히 필요한 도구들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또 이제 단체 룸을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펜션 바로 뒷면이 이렇게 산입니다. 나무 냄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펜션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쪽이네요. 네, 우선 네, 오른쪽에 화장실 한번 보고요. 여기도 바깥에 수전이 이렇게 비치가 돼 있어서 화장실에 안 가고도 손 닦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좀 고객을 위한 배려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쪽에 보면 방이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 역시 방에서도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창이 준비되어 있고요. 역시 바다 조명이 굉장히 침대에 누워서도 멋진 남해 바다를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이렇게 또 여성분들을 위한 화장대도 준비해 주셨고요. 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거실인데요. 뭐 여기는 한 6명 정도, 6, 7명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네요. 소파도 준비되어 있고요. 앞에 베란다도 있고요. 여기는 베란다가 두 개입니다. 뒤쪽 산 밑에도 베란다가 개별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도 간단하게 티타임 할 수 있는, 바다 보면서 티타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주방은 굉장히 널찍하게 구조가 나와 있죠. 냉장고도 충분히 용량이 6분, 7분 정도 오셔도 사용하실 수 있는 용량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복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복층이 있는데요. 네, 복층도 굉장히 공간이 크네요. 대략 한 15평 정도 돼 보이는데요. 머리를 안 숙여도 될 정도의 천구의 높이로 만들어져 있고요. 네, 굉장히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어김없이 여기서도 한눈에 남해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단체룸 같은 경우에는 아래층에 별도의 룸이 하나 있고요. 큰 거실에 복층에 또 이렇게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큰 단체 룸을 하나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객실을 안내해 드릴게요. 자, 들어오면 좌측으로 이렇게 예쁘게 천정은 또 편백나무로 이렇게 해서 건강도 많이 고려를 했네요. 힐링이 되게. 자, 여기도 어김없이 바다 조망은 예쁘게 나옵니다. 자, 거실로 이동했어요. 아, 화장실 여기 한번 볼게요. 역시 시원스럽게 이렇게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네. 다음에 여기가 거실이 되겠고요. 네, 바다 조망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과할만하게도 주방이 굉장히 크게 이렇게 구조가 나와 있네요. 네, 역시 이 방도 수전이 바깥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객실 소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밖에 나가서 오늘 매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점에서 오늘 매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그늘에서 제가 마무리를 하고 싶었는데 오늘 굉장히 햇볕도 따갑고요. 오존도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촬영하시는 분이 기어코 햇볕으로 끌어내서 마무리를 하라고 하네요.
자, 오늘 매물 이렇습니다. 경남 남해에 소재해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는데요. 빛담촌이라고 해서 남해에서 가장 유명한 펜션들이 대단위로 이렇게 밀집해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인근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독일마을, 그 다음에 가천 다랭이 마을이라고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오시는데 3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몽돌 해수욕장, 사촌 해수욕장 등도 여기서 한 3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또 장점 중에 하나는 이 빛담촌 펜션 단지에서 가장 높은 곳에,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어서 뒤쪽으로는 뭐 건물이 들어올 수 없으니까요. 영구적으로 조망권을 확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지금 이곳이 아까 제가 이쪽 방향이 여수라고 했는데 직선거리로 한 4, 5km 정도 된다고 했는데 지금 현재는 한 90km 정도를 여수를 가기 위해서 둘러다니는데요. 지금 현재 남해군하고 여수시의 가장 핵심적인 사업으로 해저 터널을 지금 설치하는 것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해저 터널이 이 인근에 지금 설치가 될 거기 때문에 그로 인한 관광객의 유입이 늘어나서 펜션의 운영 수익이 증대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한 이 부동산의 가치도 해저 터널이 개통이 되면 더 증가할 거기 때문에 이 매물은 현재로서도 굉장히 좋은 매물이지만 부동산의 가치가, 가격이 더 증대할 수 있는 투자성도 상당히 좋은 그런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남해지킴이가나안부동산TV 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